실종 신고 내신 구세주 씨 차량이 맞습니까?
맞습니다. 제 아들 차가 맞습니다. 제 아들은 어디 있습니까?
며칠 전부터 버려진 차라고 신고가 들어와서요.
그럼 제 아들은요?
수사를 더 해봐야 알겠습니다만 차가 버려진 걸로 봐선 아무래도 사고가.
사고요? 그럼 강물에 빠져 죽었단 말입니까?
뭐 꼭 그런 건 아닙니다만 다각도로 수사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차 안에 저기 뭔가 있는 것 같은데.
차 안에요? 아, 저게 뭡니까?
저 찾지 마십시오. 불효자식을 용서하십시오.
회장님!
어디 가?
어디든 나가 있어야지. 당신 집에 눌러 있을 순 없잖아. 서로 불편하고.
있을 때는 구했어?
집 구해지는 대로 아버지 모셔갈게. 며칠만 부탁해. 애들한테도 나중에 얘기할게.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하고. 갈게.
띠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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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리리. 아싸! 차! 말로 먹고 사는 사람이 입을 막으면 어떡하냐. 어떻게 됐냐? 빨리 결과 보고 해라!
이건 아니잖아. 이건 아니잖아.
나쁜 놈. 어쩌다 내가 너 같은 놈 좋아해서 이런 꼴까지 당해야 되니. 차라리 죽여. 차라리 날 죽여!
내가 사람 죽이는 사람이냐? 말을 해도.
세상에 태어나서 이렇게 부끄럽고 창피한 꼴 처음 당해. 얼굴에 불화로를 끼얹은 것 같아. 빨가벗겨져서 온 세상에 내던져줘도 이보다는 덜 창피할 거야. 어떻게 날 이렇게 깔아뭉개니? 네가 무슨 짓을 해도 견딜 수 있지만 이건 아니지. 너한테 얻어 터져서 이러고 사는 꼬라지 꼭 그쪽에다 보여줘야겠대. 세상 모든 사람들한테 다 보여줘도 그쪽에다만은 보여주고 싶지 않아. 어떡해. 나 사람이야. 얼마큼 해야 되겠니? 얼만큼 지지 밟아야 속이 시원하겠어.
그러게. 내가 끝내자고 했을 때 끝냈으면 이런 일도 없잖아.
못 끝낸다고 했잖아.
끝내자, 지란아. 우리 이대로 가다간 죽도 밥도 안 돼. 난 뭐 이러고 싶어서 이러는 줄 아냐? 더 이상 방법이 없으니까 마지막 최후 수단으로 써본 거다. 그래야 네 남편도 널 불쌍하게 생각해서 널 데려갈 거 아니야. 이렇게 된 마당에 감출 게 뭐 있냐? 다 공개해야지.
미친놈.
그래! 나 미친놈 맞아. 어제 오늘 미친 것도 아니고 너 만날 때부터 미쳤다. 네 남편은 뭐라디? 오란 말 안 해?
이혼 소송했대.
이혼 소송? 웃긴다. 소송을 뭐하러 하냐? 그냥 너 곱게 불러서 협의 이혼하면 될걸. 절차 단계 모르면 나한테 오라고 해. 내가 다 가르쳐준다고. 네 남편도 참 쪼잔하다. 어지간하면 애들도 있는데 그냥 데려다 살지. 나 봐라, 나. 집 나가서 바람핀 예편에도 그냥 데려다 살라고 하잖냐. 나 반만 닮으라고 해.
이건 뭐야?
네 짐. 너 편하라고 내가 미리 싸놨다. 나도 안 놀았다. 여태 짐 쌌어. 화장품까지 다 쓸어 담았다. 양말짝 하나 안 남겼어. 잘했지?
잘했어. 너는 네 식대로 해. 난 내 식대로 할 테니까.
뭐하냐? 아, 기껏 죽으라고 싼 짐을 뭐하러 또 풀어?
내 식대로 한다고 했지? 네가 이러면 이럴수록 더 못 나가. 이젠 오기가 나서 못 나가겠어. 너랑 나랑 개판 될 때까지 살아보자.
이거 전부 배달할 거거든요. 차질 없이 내일까지 꼭 배달돼야 돼요. <laughs> 잘해주시면 계속 거래할게요.
네.
외삼촌!
세수야.
그대로네. 며칠 신세 좀 줄게.
잘 지내는 줄 알았는데 아버지랑 또 싸웠니?
내가 앤가 싸우게? 머리 좀 식히려고 왔어. 더 이상 질문은 사양하겠어.
복수 씨한테 본의 아니게 거짓말했어요. 미안합니다.
알아요, 왜 그랬는지. 지금 우리 둘 다 말은 안 하지만 아저씨도 알고 나도 알아요. 여기가 끝인 걸.
인표 엄마랑 다시 합치려고 이러는 건 아닙니다.
알아요, 아저씨 마음. 나도 자식 때문에 아저씨랑 헤어지려고 했던 사람이에요. 내가 만약 자식도 안 낳았으면 지금 아저씨 마음 이해도 못했을 거고 원망만 했겠죠. 하지만 나도 자식 낳아서 키워본 사람인데 왜 그 마음을 모르겠어요?
차마 그 어린 핏덩이 그냥 보낼 수 없었어요. 그냥 못 보내겠어요. 지금 이런 마음으로 복수 씨한테 못 가겠어요. 지금 당장은 못 가지만 나 기다려줄래요? 기다려줄 수 있어요?
우리 그런 약속 하지 말아요. 흐르는 대로 그냥 놔둡시다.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겠어요? 남자 여자 만났다고 다 결혼하나요? 이미 한 번씩 해봤는데 뭘 또 해요? 이렇게 소중한 사람, 소중한 감정 알게 해준 것만도 감사해야죠.
그럼 이게 마지막이에요.
헤어질 때 인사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요. 갈게요.
이런 말 할 염치도 없지만 나 좀 기다려줘요. 갈게요. 복수 씨한테 가요. 이렇게 못 헤어지겠어요.
그럼 아저씨, 우리 이렇게 할래요? 아저씨랑 맨 처음에 하는 거 다 해보기로 해놓고 아직 반의 반도 못했거든요. 그게 아쉽네요. 그래서 말인데 우리 이별 여행 갈래요?
이별 여행요?
마지막으로 어디든 가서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봐요, 우리.
엄마! 엄마! 엄마!
아, 숨 넘어가겠어. 뭔 일이요?
무슨 일 있냐?
아무래도 현실이가 이상해.
이상이요?
배가 뒤틀린 데나 어쩐 데나 식은땀을 뻘뻘 흘리고.
그럼 병원으로 가야지 왜 여기로 와?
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엄마, 빨리 빨리. 어?
빨리 가봐 빨리. 무슨 일 있으면 전화하고.
아이고, 아이, 뭔 일이야? 아이고. 아가, 아이고 어딨냐? 얼마나 아픈겨, 아가?
어머니 오셨어요?
아, 어디가 얼마나 안 좋은겨? 이?
안 좋은 게 아니고요. 어머니 저희 집에 오시게 하려고 깜짝 쇼한 거예요. <laughs>
무엇이요? 쇼한겨?
응.
아이고, 별쇼를 다 한다. 아, 일 없으면 됐고.
엄마.
그냥 가시면 안 되죠. 이쪽으로 앉으세요, 어머니.
엄마 앉아. 엄마가 좋아하는 것도 많이 준비했어.
아, 일 없어. 쓰잘데기 없이 뭐하는 짓거리요.
그래야 엄마가 올 것 같아서 쇼 한 번 했어. 나한테 서운한 거 있으면 다 풀어.
아, 나 서운한 거 없어.
어머니 일로 앉으세요. 순대 족발 다 사다 놨어요. 냉장고에 수박도 시원하게 채워놨고요. 쬐끄만 거 아니에요. 우리 여보애가 어머니 드린다고 이따만한 거 사놨어요.
누구 생일이야?
까짓 거 엄마 생일하지 뭐. 엄마, 오늘 우리 집에서 자고 가.
아, 내 집 놔두고 뭐더러 자고 가. 신혼부부한테 눈치 보려고. 어디 막내 옆에 누워보자. 아이, 늦게 누웠는데 우치 가라고. 아이고, 징그럽게 장갑 끄전 간 놈이.
아, 좋다. 엄마, 난 엄마 팔 벨 때하고 무릎 벨 때가 제일 좋아. 양순 씨 변했어. 옛날엔 잘해주더니.
너도 변이었어. 자식으로 다 품 안에 자식이지.
안 그래, 엄마. 나한텐 엄마가 1번이야. 쉿! 쟤한테 이르지 마. 샘내. 쟤는 지가 1번인 줄 알아.
<laughs> 아이고, 하지 말어.
<laughs> 엄마.
원래 간지라. 원래.
양순 씨.
여기 분자 일로 와서 앉아봐. 분자 오빠도 앉고요.
난 벌써 앉았어.
아이고. 왜요, 선생님? 자네나 나나 팔자가 더러워서 못 같지도 않은 남자 하나 때문에 목숨 걸고 살았는디.
못 갔다니?
조용히요. 아, 어쩌겠어. 되돌릴 수도 없고. 죽을 때까지 서로 이러고 불쌍하게 생각하면서 살아야지. 더 늦기 전에 면사포라도 한번 써봐.
성님.
그게 한이 돼서 죽어서라도 내 꿈에 나타날까봐 무서워서 그래요. 그리고 자식 가슴에 무슨 박지 말아야지.
성님 고마워요.
나한테 고마워할 거 없어. 선수 그 어린 것이 우리 어른들보다 100번 나아. 나도 그 생각을 못했는데 신통방통 꼬부랑통이요. 분자 오빠도 생각 못했지요?
생각해야지.
하기 뭐려요. 간다는 시골리고 사진 한 장 박아서 응? 저기다 걸어놓고 오며 가며 보면 되잖여. 놈들이 와서 보고 원래 이놈의 집구석은 마누라가 둘이래요. 이래도 할 수 없는겨.
걸어놓는 건 안 할래요.
아이 그지도 못하는 양반이 결혼식장을 우측에 걸어 들어간대요.
왜 못 걸어? 걸으면 되지.
그럼 걸어보든가요. 아, 휠체어 타고 들어가는 것보다 걸어 들어가면 좋지.
어디에요? 왜 안 와요?
아저씨, 이런 말 얼굴 보고 하기 뭐해서 전화로 할게요. 오늘 만나면 절대 딴 말 하지 말기로 해요. 아픈 얘기, 슬픈 얘기는 절대 하지 말아요. 그냥 재밌게 보내요. 무조건 서로 보면 웃어야 돼요.
그래요. 웃읍시다, 우리.
우리 평생 웃을 거 오늘 다 웃어요. 약속해요. 안 그러면 안 갈래요.
알았어요. 약속해요.
그럼 갈게요.
어이! 어떻게 그래? 어떻게?
올랄라? 어떻게 그래요? 어떻게?
<laughs> 얼랄랄, 무슨 얼랄라. 자, 짜리몽땅 공주님 타시죠. <laughs>
이렇게 하는 거 맞죠?
수제자네.
원샷.
러브샷 들어갑니다. 웃어요, 빨리요.
아저씨도 웃어야죠.
울면서 살래요. 사랑하는 사람 다 된 것처럼 행복한 꿈만 그렸죠. 사랑해요 내내, 기다려요 내내, 그대가 좋아할 일만 생각하면서 바보처럼 내내 울면서도 내내 내 일생 그대만을 사랑해요 내내. 그대가 좋아할 일만 생각하면서 바보처럼 내내 울면서도 내내 내 일생 그대만을 사랑해요 내내.
이제 가요. 이만하면 됐어요. 따로따로 가요. 난 버스 타고 갈게요.
내가 볼까요? 아저씨가 볼래요?
어떤 게 더 아파요?
보는 게 더 아프겠죠.
그럼 내가 볼게요. 돌아보지 말고 가요.
참, 반지. 아저씨도 빼요. 얼른요. 하나 둘 셋 하면 똑같이 던져요. 자, 하나, 둘, 셋. 갈게요.
다시는 이 얼굴 못 보는 겁니까? 하나하나 다 기억할게요. 절대 까먹지 않아요. 이 눈, 이 코, 이 입술, 이 머리카락, 이마, 점 하나라도 안 까먹을게요.
사랑한다 보고 싶단 말도 아프지 말라는 부탁도
날 봐요. 날 봐요.
할 수가 없는 거잖아. 이럴 수는
날 기억해줘요. 이 다음에 이 세상 떠나는 날 나 같은 사람도 있었다는 것 기억해줘요. 나 이 기러기도 죽는 날까지 당신 한 복수 잊지 않겠습니다. 어디서든 잘 살아요. 오래오래 살아요. 짜장면 같은 것만 시켜 먹지 말고 밥 시켜 먹고 허리 아프지 말고요.
널 위해 다짐하지 못했었던 내가 너무
돌아보지 말고 가요. 내가 볼게요.
보고 싶고 너무 그리워도 느낄 수 없는 널 어떻게 해야 해. 곁에 있어줘. 너 없이 난 안 된다는 걸 누구보다 누구보다 네가 잘 알잖아.